글로벌 빅뱅 팀의 크라운 김세호입니다. 세무드 킴 영문명입니다. 이제 글로벌 플랫폼이 열린과 동시에 우리 빅뱅 팀에서도 지금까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해온 글로벌 빅뱅 US와 월드팀이 태동됩니다. 뉴욕에서 출범식을 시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저희 빅뱅 팀에 오시면 모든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기운과 에너지 로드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大家好，我是 휴앤컴퍼니 的皇冠大师 Kim 贤武。那我们的Bizsumer Season 2 即将要在全世界开业 Open。我们如果是你要参与我们的这个 Big Bang 团队的话呢，我相信你肯定会成功。我们的这个研讨会呢，将要3月份在纽约的New Jersey and 加拿大开业。我非常的祝贺，而且非常的高兴。
Hello, I am the Seo Green. I'm Hue Company Crown. Hue Company is just about to open in USA, and it starts from New York, New Jersey, and North America and Canada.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see you there, and I'm glad that Hue Company will expand in America. Congratulations.
미국 현장에 가서 축하하고 인사를 드리는 게 도리나 오늘은 휴앤컴퍼니의 공동 창업자이며 현재 CEO인 유서구 대표이사가 직접 세미나를 해주셔서 빅뱅팀 리더로서 감사드립니다. 현지 세미나를 준비해온 제임스 손 사장과 조태현, 조정현 사장님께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Hello, you guys. I'm Steve Wan. We should have been there, but today, Hue Company CEO Seogu Ryu will show the vision, and I really thankful to James Son and Taeyeon Joe and the other guys, and <clears throat> hopefully see you soon. And I expect your membership will expand a lot.
네, 휴앤컴퍼니 빅뱅 팀은 네트워크 전문가로 구성된 학습 조직이며 많은 경험과 많은 성공을 구축한 좋은 문화를 가진 팀입니다.
我们的 Big Bang 团队呢，以直销的专业人为组成的一个非常棒的团队。我以这个团队为自豪。
ビッグバングチームはネットワーク専門家で集まってある各種組です。経験が成果を持ついいチーム、素晴らしいチームを文化を自慢にしています。
Global Big Bang Team, we are the network marketing expert, and we have already successful experience. We have good culture too. So I'm really proud of that.
빅뱅에 오시면 여러분의 성공을 보장하겠습니다.
빅뱅팀으로 오십시오.
Welcome to our Big Bang Team.
I guarantee your success.
ビッグバンチームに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頑張ります。
頑張ります。
I will support you wherever, whenever you are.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기 바로 이곳에서 미국의 심장부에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비즈슈머 플랫폼 비즈니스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그리고 본사가 있는 한국에서도 여러분을 끝까지 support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USA 오픈 세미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한국을 기반으로 전 세계 글로벌 top 리더로 성장하시는데 저희가 열심히 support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ngratulations, Huen Company is just about to open in USA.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see you guys. I'm going to New York soon. See you soon.
컴퍼니의 미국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이 비즈슈머 마케팅이 전 세계를 하나로 아우르고 묶을 것입니다.
I expect a lot to have a first seminar there, and congratulations to make a big membership there. Maybe we're gonna see you soon. Let's have a great time.
미국 첫 세미나를 축하합니다. 앞으로 미국에서 자주 만나기를 바랍니다. 미국 전역을 후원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나 불러주세요.
こんにちは、日本の皆様。私は日本で留学したキムヒミと申します。カンパニーは166大国を開かれます。それにビッグバングチームがみんな集まってすごい津波をそれをオープンすると思います。日本の皆様、みんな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
미국 뉴저지와 뉴욕에서 있을 세미나 축하드리고요. 글로벌 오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글로벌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빅뱅팀과 함께라면 여러분들은 전세계 최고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빅뱅팀은 여러분들의 최고의 글로벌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글로벌 USA 빅뱅팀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린 바입니다.
빅뱅팀 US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팀의 USA 오픈을 축하드리고요.
글로벌 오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And Namjin 院长呢一起 support you。
3월에 글로벌 오픈을 합니다. 축하합니다.
세미나 오픈 축하드립니다.
휴앤컴퍼니的团队成员之一，我祝贺휴앤컴퍼니走向世界，外界166个国家，记住了，谢谢大家。
글로벌 진출을 축하드립니다.
이번 USA 첫 오픈 세미나를 맞이하여 전 세계로 정말 커다란 비즈니스 영역을 여러분들은 구축하시리라 확신하고 믿습니다. 열심히 밑바탕에서 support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빅팀이 있습니다.
빅뱅팀이 있습니다.
빅뱅팀이 있습니다.
빅뱅팀이 있습니다.
빅뱅팀이 있습니다.
빅뱅팀이 있습니다. 빅뱅팀이 있습니다. 빅뱅으로 오세요.
빅뱅팀으로
오세요.